맞아요. 그 파트가 되게 진짜 난리가 났잖아요. 다채로운지 파트가 난리가 났는데
맞아요.
네,
또 요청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다채로운지 이 파트를 멤버별로 좀 이렇게 듣고 싶다. 이런 요청이 많았어서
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오를 드신 분들에게 한 번씩 그 다채로운지 파트를 한번 보여드리고 과반수로 인해서 가을 씨도 해보겠습니다.
네. 가을 씨도. <laughs>
자, 누구부터 그러면 우리 유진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네네.
노래는 불러주시는 건가요, 우리 멤버들이?
하나, 둘, 셋.
좋네요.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와.
느낌 있네요.
킬링 파트.
네. 그리고 또 이서 씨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와.
상큼하네요.
눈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가을 씨 준비됐어요?
네, 됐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어우, 너무 잘하시네요.
예.
레이 씨 보여주시죠.
네.
예.
보여드릴게요.
예.
시작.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아, 역시 역시는 역시네요.
네.
그리고 리즈 씨도 자, 준비되셨죠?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원영 씨도 마지막으로 자, 시작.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오늘 다들 진짜 너무 잘하네요.
네, 이렇게 팬분들께서 궁금한 것도 이렇게 다, 네, 너무 잘 봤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아, 그리고 또 오를 드셨던 분들 중에 자기 파트 꼭 자랑하고 싶다 하는 거 있어요.
맞아요. 네.
뭐 다채로운지 이 파트 말고 오를 또 들어주셨으니까.
그 제 파트 중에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블루라는 파트가 있는데
네네.
네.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번 오를 들어봤습니다.
네, 그 파트도 한번 살짝 보여주세요.
같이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블루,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아, 자신 있을 만하네요.
네.
엄청나. 예.
네, 너무 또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막 자랑하고 싶다는 파트 있어요? 자기 파트?
빠밤. 저는 제 파트에 세븐 춤이라고 저희 타이틀곡 안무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요.
네. 네네네.
이렇게 손가락으로 7을 만들어서 앙 하고 물어주시면 됩니다.
아, 어떻게 물죠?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잘 봐.
1, 2, 3, 4, 5, 6, 7.
이렇게 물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리즈 씨도 저는 또 제가 듣기로 제보가 왔는데 엄청난 파트가 있다고 하거든요.
네.
맞아요.
자신 있는 파트가.
엄청납니다.
저는 제 파트 되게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Verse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해요.
네.
그 2절에 원영이랑 같은 파트인데
맞아요.
네.
부르는 그것도 좋아하는데요. 어느 걸 좋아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본인이 자신 있는 거.
저도
본인이 좋아하는 자기의 파트.
좋아요. 따분한 나 도입부 그럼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시작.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오늘 또 마음껏 자랑하고 가시네요. 좋습니다.
네. 아, 이 퍼포먼스를 또 이제 무대를 찢으셨잖아요.
그죠, 그죠.
또 11에 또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아까 그 앙 하는 것도 있고.
네,
그래서
되게 많아요.
맞아요.
우리 작가님의 요청으로
설마 와, 세상에나 어떻게 해요, 세상에나.
너무 기대돼요.
저 혹시 네.
램디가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다. 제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앞에 이렇게 헤드셋 마이크도 있고.
어머, 제대로네요.
네, 진짜 본격적으로 이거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오늘 누가 또 저의 또 댄스 선생님이 돼주시죠?
네, 바로 저와 이서가
네.
네네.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무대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살짝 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아니 일단 뭐 포인트 안무가 아, 그러니까 아까 춤이 되게 막 빠르고 많고 쉽지 않을 것 같던데.
아까 막 이렇게 하더라고. 네. 네, 원래 세훈 씨와 함께 했어야 되는데 세훈 씨 또 약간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그죠?
있어요? 아, 불편한 게 아니라 오늘 약간 몸 컨디션 때문에 네, 아시면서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뭐 일단 준비되는 대로 바로 무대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기대가 되죠, 세훈 씨?
예, 예. 또 룸디의 춤 실력을 우리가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여러분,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보세요.
네.
네, 선배님의 춤 실력, 춤선은 어떤지 여러분 오늘 마음껏 보고.
와우. My
예. 마음을 봐야죠. <laughs> 봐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아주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 근데 일단 오늘 제가 알기로는 또 춤, 포인트 춤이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포인트 안무가.
아까 요거까지
맞아요. 세븐 춤도 있고.
세븐 춤이 있고 또 어떤 춤이 있어요?
지금 배우실 거는 헤븐 춤이라고.
헤븐 춤.
만두 같은 모양.
맞아요, 만두.
앙 먹는 건데 먹는 게 좀 많네요.
많이
네네.
그러네요.
앙 먹는 걸 아마 배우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도 고팠는데.
네, 그러면 헤븐 춤이랑 세븐 춤 이렇게 두 개 한번 배워볼까요?
네, 사실 세븐 춤은 사실 세훈 씨 이거잖아요. 뭔지 알죠?
아, 저희는 알죠.
네,
<laughs> 저희는 아는데 아마 여기 돌랑이 분들도 몇 분 아시는 분들 있을걸요?
네.
네, 그렇긴 한데 일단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알아요, 세븐 춤?
모릅니다.
아, 예, 혹시나 하고 물어봤지만 역시나였네요.
네.
저희 준비되셨죠?
네.
저희 그 헤븐 춤 먼저 이렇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그 손을 볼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고 고개는 반대편으로 이렇게 뻗어주시면 됩니다.
네. 볼에다가.
와, 아이솔레이션.
네, 하고 다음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와우.
하고 오, 한 번 너무 잘하시네요.
전문이죠, 성훈이 형.
착.
착 돌려
돌려.
뒤집어 뒤집어.
늘리고
하.
하고 모았다가 one and two
오.
One and
나가고 치고
짱.
착.
돌려서 one two
돌려서 One, two.
만두.
앙.
먹어야 돼요.
돌려서 one, two, 앙. 아, 이것도 있구나.
네, 앙 착 하면 됩니다.
아.
네.
와.
Yes.
어떻게 성훈 씨 바로 돼요?
아니요.
어떻게 한 번 네.
안 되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할까요? 네, 천천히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시작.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꽉 꿈을 꾸게 해. 야! 이 밤은 작은 만두.
여기까지.
네. 다시.
근데 혹시 이게 왜 헤븐 춤이에요? 만두랑 헤븐이 뭔가 가사 때문에?
빵의 가사라서.
아. 알겠습니다.
네.
헤븐 춤. 뭐 일단 연습 한 번 더 갈까요? 성훈 씨?
바로 가죠.
바로 가요? 뮤직 큐예요?
네.
오케이, 뮤직 큐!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꽉
오! 오, 진짜 잘해. 와! 아니 근데 진짜 역시 다르네요. 이게 한번 이걸 배우고 나서 바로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진짜 짱입니다.
만두.
네.
그럼 이 기세 몰아서 세븐 춤 까지.
세븐 춤까지. 세븐 춤.
네.
세븐 춤은
세븐 춤.
더 쉬워요.
밑에 이렇게 눈물처럼 해주고 그 다음에 골반을 4번 안으로 쳐야 돼요.
와, 진짜 빠를 것 같은데 박자가.
오, 맞아요. 4번 안으로 친 다음에 2번 위로.
위로 위로. 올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치를 만든 다음에 앞으로 당겨서 앙.
와, 저거 어떡해.
네.
탁, 탁, 앙.
네, 맞습니다.
그러면 딱.
1, 2, 3, 4, 5, 6, 7.
세븐.
앙.
오케이.
오, 이거 바로 오케이예요?
네, 엄청 빨라요.
네.
이거 갑니까, 성훈 씨?
가야죠, 뭐 어딜.
<laughs> 저희 뮤직 큐.
1, 2, 3, 4,
야!
와, 이거 못해요, 이거.
야, 어려워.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잘하시는데.
맞아요.
안 된다.
너무 빠르다.
아, 요거는 아, 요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것만 제대로 해주시면 성공입니다.
요것만 딱 해가지고 앙 하는 걸로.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일단 너무 어려운데.
야, 다들 지금 보셨을 거예요, 모니터로.
그쵸?
그럼요, 그럼요. 아, 일단 또 이제 자리로 앉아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뭉디의 오늘 매력 발산.
돌랑이들을 아마 다 방금 봤을 거예요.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요.
난 못 추겠다 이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에? 아, 맞아, 맞아. 이게 너무 빠르니까 골반 튕기는 게.
네네.
진짜 못할 것 같은데.
네.
저도 뭔가 한번 앉아서 좀 배워볼 수 있는 춤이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네, 만두랑 세븐만 앉아서 좀 해봐요.
세븐 춤이 딱입니다.
네.
아, 이거 세븐 춤?
네.
먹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게 골반을 안 튕기고.
네.
아.
생략해도 됩니다.
여기만 있다가
그러면은 네, 1, 2, 3, 4, 7, 7.
5, 6, 7.
앙.
오른손이구나.
네.
네.
세븐 앙.
그럼 골반 대신 목을 좀 흔들어주세요.
1, 2, 3, 4.
좋아요, 좋아요.
목이 좀 흉하지 않아요?
박자를 좀 맞춰줬으면 네네네.
목이 괜찮. 아, 1, 2, 3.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옆으로 이렇게.
아, 그렇군요. 뭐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시작.
잘 봐, 1, 2, 3, 4, 5, 6, 7.
아.
와.